천천히 해.
다음부터는 안,
얘네 싸먹으려고 한다 우리.
오케이.
엔.
다음, 다음부터는 안 깜짝할게요.
어, 아, 미친놈이! 이 새끼 이에스피다?
애기다. 저 일단 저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아, 이 새끼, 아.
얘 나 때렸어 그 와중에.
미친 새끼.
이 새끼 핵 맞아.
아, 핵쟁이 새끼.
하...
어쩐지 얘 친구 에미사부터 이상하다 했어. 내 위치 바로 째고 있어서. 와, 정확히 그 다음 위치에 애들, 애들 째고 있네.
제발, 제발.
와, 그 와중에 애들, 애들 째고 있네. 에미사 이 새끼. 와.
에미 flare gun 뭐야?
바로 쏴죽기로 한다. 어, 뭐야, 나도 flare gun. 뭐야?
뭐야 이거?
님도 flare gun임?
네.
뭐냐, 이거? 피피에이피냐? 피피에이피냐, 이거?
오신다.
아, 전판에 핵쟁 만든다고 이번 판에 튼튼한 방탄, 방탄자 두 개나 주네.
두 개 개꿀맛.
뛰어도 씨부레 스쿼드라서 어차피 개 터질 텐데. 핵쟁이 또 만나면.
이거 사람 오는 거 아니면 안 내릴 거임.
하긴. <laughs>
<laughs>
게임 역겹게 해야지.
어차피 씨발, 어? 분붕이 두 대인데 뭘 바래.
탄다.
탄다.
음, 못 타. 뭐야? 와, 좆됐다.
뭐해?
좆됐다.
뺏겼다, 뺏겼다.
뭐해?
뺏겼다, 뺏겼다.
에, 나와, 나와, 나와.
<laughs>
아, 뭐하냐?
아, 씨발.
와, 이.
형도 타요!
아, 탔어. 뭐해 대체?
뺏겨버렸다, 씨발.
어, 뭐야, 뭐하다 뺏겼냐? 둘 다 내렸냐, 설마?
아, 나 내가 내려 잡으려 했는데 얘도 내리는지 몰랐어.
맞아.
아, 뭐야?
아!
아니, 쏘은 쪽으로 내리면 어떡해, 멍청한 새끼야.
<laughs> 뺏겼어. <laughs> 어떡해.
안돼, 제 새끼 혼자였는데 뺏겨버렸어.
쓰지 못할 바엔 부셔버린다. 어디 갔냐? 어차피 여기 있겠지. 뭐야, 더 갔네?
어, 저기 있네. 차, 차, 차 오른쪽에 있어요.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안에.
아, 하긴. 냅둬, 냅둬. 여기보다 더 괜찮은 자리가 없겠다? 어, 여기 있자, 그냥.
저희 차, 여기 집에서 차 박혀있다. 이번 피.
음.
야, 알통이 맞아. 내가 들은 사운드 라벤트 안쪽, 여기 능선인데, 사운핑?
이 근처에서 싸웠음.
아, 확인, 확인. 아, 나온다, 나온다. 하나, 하나 뛰어온다, 하나. 여기 사 번.
보고 있어? 어그로 좀 끌어줘?
아, 사 번 하나, 하나.
오케이, 가자.
가자. 어, 확인. 바로 앞에 돌.
어디, 여거 오른쪽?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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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내 위에 돌.
위에, 바로 위에 돌. 어.
약간 가자, 가자. 샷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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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나이스.
저 새끼.
이러면
뭐야, 뭐야, 뭐야.
일단은, 일단은.
저 그냥 뚫쳐, 그냥. 그럴 바에는 저 하나인데.
저거 저거 뚫어서 멀어도 우리가 <laughs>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뚫었지.
아니, 아니, 한각을, 한각을 클리어 시켜놨지, 차라리. 그냥 이능선 자체를 못 써, 난 쟤 때문에 지금.
아, 저기 능선 뛰어다닌다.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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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
메이, 메이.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무리하게 여기 능선 떠서 뭘 정리할 필요가 없어. 그냥 잡고 싶은 거지. 우리가 이거를 잡는다고 얻을 거 없어.
뭐야, 쟤 에미사 물 쏜다.
저기 오른쪽, 오른쪽.
이러면 가야지 씨발놈이.
일층
<laughs>
어? 해 해 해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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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싸줘.
아, 더 싸, 더 싸, 더 싸.
형, 설탕 던질게요. 설탕 던질게요.
어, 차 막아, 입, 입 막아, 입 막아, 집 막아, 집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입구 막아.
야,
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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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다가.
또 닦아.
빨리 들어와. 들어와, 다시. 어, 나 맞나? 아, 안 나와. 너 못 나와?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수단 들고 죽었어. 안 돼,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어, 안, 어, 맞네. 어, 들고 죽었네. 어.
<laughs> 개꿀잼.